김민성 기자, 짠내투어 찬열이 푸드파이터 모습을 드러내 모두를 놀라게 했다. 지난 9일 방송된 TVN 짠내투어에서는 멤버들이 미국 LA 산타모니카 해변에서 피크닉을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배가 고팠던 찬열은 치즈버거가 도착하자 바닥에 주저앉아 얼굴에 케첩이 묻은 줄도 모르고 치즈버거를 먹는데 열중했다. 그러자 박명수는 아시아의 스타가 땅바닥에 앉아서 햄버거를 누가 볼까봐 창피하다. 너 그냥 엑소 아니라고 해. 라고 말했다. 그럼에도 찬열은 해맑게 나 창근이다. 창근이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 이후 찬열은 치즈버거를 폭풍 흡입하고 피자까지 먹자 박명수는 너 푸드파이터니? 라고 말해 혀를 모두를 폭소케 했다. 한편 TVN 짠내투어는 설계자들이 직접 발로 뛰며 찾아낸 여행책에도 안 나오는 가성비 특급 정보들을 공유하고 초저가 숙소부터 착한 가격 맛집, 무료 관광지, 가격 파괴 럭셔리 코스까지 알뜰살뜰하게 사치하는 청춘들을 위한 가성비 럭셔리 여행 프로그램이다. 매주 토요일 밤 10시 30분에 방송된다.